오늘의 이야기 주제는 고민하는 목적입니다. 거짓 마음에 타이밍을 뺏는 연습은 잘 하고 계신가요? 하나, 둘, 셋. 내가 원하는 목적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모르고 말로 다툼을 시작하면 무엇 때문에 이러한 문제가 시작했는가? 어떻게 해결을 할 것인가? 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은 생각하지 못한 채 감정 싸움으로 번지게 됩니다. 그리고 난 이후 이성을 찾더라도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상대에게 모진 말을 한 것에 대하여 후회를 하게 됩니다. 성격이 급해서 그랬던 것일까? 그런데 참 흥미로운 것은 말 다툼을 하다가도 무엇 때문인지를 알게 되는 때가 오지만 알아차리지 못하니 서로가 답답한 말을 이어가게 됩니다. 문제가 무엇인지 알았다면 자존심을 부릴 것이 아니라 가볍게 그 원인을 인정하고 용기 내서 잘 안 되겠지만 미안해, 이 한 말만 전해 보십시오. 빨리 무마를 하려다 보니 잘못을 인정하지 않게 되고 변명이 많아지고 해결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. 고민하는 목적이 무엇일까? 문제는 목적지에 얼마나 빨리 가느냐가 아니라 그 목적지가 어디냐는 것이다. 20세기 미국의 경제학자인 메이벨 뉴컴버의 말입니다. 참지 못하고 화를 낸 이유를 성격이 급한 탓으로 돌릴 것이 아니라 말 다툼하는 사이에 원인을 알았다면 빨리 해결되기를 바라지 말고 관계 회복이 목적이라면 더 늦기 전에 용기를 내서 미안한 감정을 전해보십시오.
치사한 마음, 그리고 자존심을 부리려는 마음은 용기를 내지 못하게 하는 거짓 마음의 작용일 뿐 말 한마디면 잘 해결이 될 것입니다. 목적지에 빨리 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목적이 무엇인가를 알고 다가가 보시길 바랍니다. 그 치사한 마음을 버리면 가벼워질 것입니다. 내 생각만 했구나. 성격이 급한 탓으로 돌리고 있구나. 여기서 끝. 이렇게 나와 거짓 마음이 데리고 온 감정을 분리해서 관찰을 해 보십시오. 자, 오늘도 거짓 마음이 올라오면 천천히 연습을 해 보십시오. 하나, 둘, 셋.